안녕하세요. 오늘은 레몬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레몬은 비타민씨, 플라보노이드, 구연산 등을 풍부하게 함유해 면역력 강화와 항산화 효과로 피부 노화 예방, 콜라겐 합성 촉진, 철분 흡수율 증가로 빈혈 예방, 몸속 유해세포 중화 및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또 구연산은 신장 결석 형성을 억제하고 소변 피에이치를 조절해 신장 건강에 기여하며 수용성 펙틴과 폴리페놀은 포만감 유지와 대사 자극을 통해 체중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더불어 레몬수는 소화를 촉진하고 탈수를 예방하며 혈압 저하와 뇌졸중 위험 완화에도 기여합니다. 다만 산도가 높아 치아 법랑질 침식이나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빨대를 사용하거나 물로 희석한 뒤 마시고 섭취 후 가글을 하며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시고요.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